오늘은 매화를 해보도록 하죠. 매화의 초기 단계의 매화가 뭐냐면, 그렇죠, 직각매입니다. 오늘은 매화의 둥치 사 종, 그 중에서도 예, 우리가 가장 많이 그리는 어, 형태인 직각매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직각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요, 그렇죠, 매화의 형태가 직각으로 생겼다, 뭐 이런 얘기인데, 그 직각이 뭐냐면 바로 가지 형태를 두고 얘기하는 겁니다. 가지 형태. 가지 형태가 직각으로 생긴 것을 우리가 직각매라고 하죠. 이 직각매는 원시 매화의 초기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매화 단계가 여러 종류가 있죠. 왜냐하면 매화는 다 알다시피, 그렇죠, 세월에 따라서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길러지고 또 고쳐지면서, 예, 어떤 현상이 벌어졌냐면 진화를 했어요. 그런데 진화하기 전 초기 단계는 전부 직각매들이었어요. 이 직각매는 그릴 때 이 주의해야 되는 게, 이 매화가 제가 얘기하면 사람들이 잘 안 믿는데, 매화는 그렇죠, 잘 아시다시피 여러분들이 장미과입니다. 장미과는 어떻게 생겼어요? 장미가. 그렇죠. 장미 가지가 이런 식으로 직각으로 생겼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 얘기하는 직각매도 특징이 그걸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바로 그런 성격을, 가지적인 특징을 이용한 매화 그리는 법이 바로 이 직각매라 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직각매를 그릴 때는 가지에 유의해서 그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늘 얘기하지만 매화를 그릴 때 귀히 여기는 매화 가지가 있죠. 그건 뭐죠? 네, 여러분도 잘 아시는 매화 가지의 귀함은, 네, 그 흰눈이 내리는 때 그 이렇게 딱 핀, 그러면서도 뭐 어떻게 핀 거예요? 그렇죠. 세월에 봄을 가장 먼저 알리는 어떤 세월의 의미를 많이 담은, 그래서 얘를 뭐라고 그러냐면 화괴, 일지, 춘, 봄을 가장 먼저 알리는 매화의 특징을 설명한, 음, 어떤 그 매화의 특성을 살린, 어, 우리가 가장 선비들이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였죠. 야, 직각매는 이렇다 보니까 이렇게 자라면서 이런 식으로 직각의 형태를 갖고 있는 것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꼭 그릴 때 이 직각의 스타일에 유의하시고 가지도 또한 그렇게 들어가 주셔야 되고, 예, 이렇게 서로 얽히더라도 이런 식으로 얽히셔야 되죠. 어, 초기의 매화라고 했기 때문에 이 가지 형태가 장미과를 가장 많이 닮아 있습니다. 장미과니까 장미는 이렇게 가시가 있잖아요. 그 가시가 거의 직각으로 자라고 있죠. 그 형태를 이 친구가 가장 많이 갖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릴 때는 꼭 그것에 유의해서 그리셔야 되죠. 네, 이런 식으로 유의해서 그런 부분에 유의해서 그린다면 아주 시원한 매화 구도 형태가 될 겁니다. 네, 이렇게. 네, 물론 가지는 가끔 이렇게 사라진 가지도 그대로 내비두십시오. 그걸 일부러 다 그릴라 하지 말고 이렇게 사라진 가지들 있죠. 이렇게 끊어진 가지들, 네, 그런 거는 또 그대로 내비두고 이렇게 또 옹이가 진 것은 옹이가 진 대로, 아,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 이제 꽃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꽃을 달 때는 꽃의 다양한 표현이 좋겠지만 너무 많은 번성한 꽃은 싫어합니다. 이 매화꽃은 예로부터 네 가지 귀한 것이 있다고 하여 관상의 기준으로 삼았죠. 첫째는 함부로 번성하지 말고 그 희소함이 귀하게 여겼고요. 둘째는 어린 나무가 아니라 늙은 줄기의 모습이 귀하고요. 셋째는 살찌지 않고 홀쭉 마른 것이 귀하고, 넷째는 활짝 핀 꽃이 아니라 갓 피어날 꽃봉오리를 귀히 여겼죠. 그러니까 여러분도 이, 이거에 염두에 두고 꽃봉오리를 그리면 좋겠죠. 너무 번성하게 많이는 그리지 말아라. 그것을 여러분들이 조금 기억에 두시고 그리십시오. 예로부터 이렇게 다섯 개 꽃봉오리를 귀히 여긴 이유는, 예, 오행사상에 의해서 그렇지, 원래 꽃은 굉장히 꽃잎이, 예, 잘 아시다시피 꼭 그렇게만 생긴 건 아닙니다. 그리고요, 앞모습, 옆모습 이런 모습을 좀 그려주세요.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이쪽 모습이 좀 이렇게 있으면, 이런 식으로 이쪽으로 핀 모습이 있으면 또 다른 쪽의 모습도 좀 그려주란 얘기예요. 항상 같은 쪽 방향만 있지 말고 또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정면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라진 것도 있을 수 있다는 것을 꼭 염두에 두십시오. 그래 놓고는 이렇게 같이 막 봉오리 지려고 하고 이렇게 해서 여기에 피어나는 몽우리를 이렇게 해주고, 되도록이면 또 이렇게 해서 옆으로 활짝 돼 있는 모양도 좀 해주고, 이렇게, 예, 이제 여기에 이제 꽃 수술을 하면 이게 어떻게 생긴 건지를 알 겁니다. 이렇게 꽃 몽우리도 해주고, 제가 지금 다양한 표현으로 하라고 그랬고 너무 많은 걸 달지 말라고 그랬어요. 네, 이렇게 해서 모양, 음. 있는 데는 있고 없는 데는 없게 그냥 내비두고요. 그리고 좀 이렇게 해서 가지에 어디에 이렇게 지금 막 피어나는 것들도 있고, 또 이렇게 약간 뒤집어져서 살짝 모양만 보이는 것도 있을 수 있고, 음, 자, 이렇게 또 화들짝 다 된 모양도 있고, 대신 되도록이면, 예, 꽃의 수를 너무 많이 해서, 어, 번잡함을 좀 피해주면 좀 좋겠습니다. 그리고 있는 데 있고 없는 데 없게, 있고 없는 데가 소소밀밀에 어느 정도 기준이 돼서 그것이 좀 이렇게 드러나주는 게 좋습니다. 없는 데는 없어야 그나마 그, 어, 있는 게 좀 살아나겠죠? 예를 들어 이런 곳에, 예, 자질구레하게 많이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하나를 탁 넣어 두십시오. 그냥 이렇게 살짝 옆 모양 거 이렇게, 음, 이런 식으로 어떤 꽃은 크고 어떤 꽃은 작게, 야, 이쪽에 이렇게 꽃몽우리가 이렇게 있고, 야, 서로 다른 위치에 계속 피어 있게 하고요. 야, 저는 이제, 이제 여기다 수술을 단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는 방향대로 한번 그려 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중심을 해서 이렇게 꽃 수술을 이렇게 잡아주고 강약, 중강약 하면서 이렇게 꽃 수술을 달아주게, 달아줄게요. 그래 놓고 요, 요 부분은 이렇게, 그죠? 크게 강약, 중강약 하면서 이렇게 찍어주면서 꽃받침을 해주고요. 이렇게, 아, 이렇게 꽃받침, 음, 꽃받침이 있고, 음, 이렇게 받침이, 그래 놓고 아직 몽우리 져서 안 나온 거 이렇게 꽃받침 해줍니다. 위에 모습. 그래 놓고, 음, 아직 여기선 나오진 않았어요. 그렇지만 그렇게 하나씩 잡아주고, 자, 여기도 좀 나올 거 앞으로 이렇게 잡아주고, 꽃받침이 있고 뒤집어졌죠? 음, 화들짝 폈으니까 또 이렇게 이 꽃 수술을 할 때 너무 이 수술을 많이 하지 마십시오. 많이 하면 뭐 같으냐면, 그렇죠, 벚꽃 같은 느낌이 좀 들거든요. 그런 느낌이 안 나도록 여러분들이 조금 찬찬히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늙은 가지에 핀 꽃송이가 많지 않은 직각매, 예, 초기 원시 매화의 특징을 그대로 갖고 있어요. 매화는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요, 우리나라에 수많은 뭐 좋아하는 선비들이 많고 많았는데, 매화는 꽃이 피는 시기에 따라 그 조매, 추운 날씨에 핀다고 해서 동매, 좀 일찍 피는 건 조매라고 그랬죠. 그리고 설중매, 눈 속에 피우는 거, 그리고 뭐 백매, 홍매 색깔에 따라 다르고요. 뭐 음력 이월을 우리는 얼마나 멋진 말이 있냐면 매견월이라고 그래서 매화를 보는 달을 음, 음력 이월 그렇게 표현한 옛분들의 그 별칭, 이월의 별칭을 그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초기의 매화 형태에 여러분이 조금 더 신경 써서 이렇게 달아주면 아마 매화 그림을 여러분도 어, 하실 수 있고요. 지금 이거는 제가 분명히 설명을 했죠. 뭐라고 그랬죠? 매화의 초기 단계, 지간화법, 지간의 네 가지 종류 중 첫 번째 뭐다? 직각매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직각매의 특징을 여러분이 좀 이렇게 찾아서, 아, 매화 가지가 이런 식으로 장미목에 속하다 보니, 장미과에 속하다 보니까 직각으로 좀 가는구나 라는 걸 꼭 알아서 이렇게 그려준다 그러면 아마 훌륭한 매화 창작법 중에 하나가 여러분 손에 익히게 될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